이제 2차전지는 완벽하게 추세가 꺾였고 2차전지 매수해서 조금 수익 얻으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 반도체 관련주를 저점에서 눌림에 나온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해야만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저번 주에 5종목을 알아봤는데 이번 주에도 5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항상 주식은 추격 매수를 하면 안됩니다. 항상 눌림에서 매수해서 상승이 나오면 분할 매도해야만이 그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1년에 10%만 수익을 내도 상위 10% 안에 듭니다. 그러면 10% 수익만 얻어도 10% 안에 드는데 5%, 10% 수익을 주면 50%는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50%는 상황 보면서 매매하면 됩니다. 50% 수익을 챙겨놨으니까 부담없이 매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매매는 주도주를 꼭 매매해야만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조건 검색식으로는 절대 돈 벌 수 없습니다. 80% 이상 승률을 가져야 되는데 조건 검색식으로는 절대 이거 되지 않으니까 주도주를 눌림에서 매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단타 매매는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5일선 매매해야 됩니다. 꼭 5일선을 보고 매매하면 거의 수익 줍니다. 종목 선정이 안되고 수익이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거의 수익 얻을 수 있고 지금 얻고 있습니다. 큰 돈 아니니까 그냥 시험 삼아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수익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반도체 관련주 5종목을 보기 전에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오늘 음봉이 났는데 미국 시장이 급등을 해서 우리나라 시장도 상승을 해서 음봉이 났습니다. 이렇게 미국이 급등을 하면 꼭 갭상승이 나오면 거의 음봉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5일선 돌리고 있습니다. 코스닥을 보시면 코스닥도 상승을 해서 시작을 해서 음봉이 났는데 이제 5일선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 중으로 상승 턴 할 것 같습니다. 항상 주도주를 매매해야만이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대장주를 보고 눌림 나온 저점에 있는 종목 매매하면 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지금 하이닉스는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상승 추세는 유효합니다. 그리고 대장주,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두산테스나, 이수펜타시스, 하나마이크론 아직 상승 추세가 살아있고 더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2차전지가 완벽하게 꺾였기 때문에 이제 매수세가 반도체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관련주를 집중적으로 공략해야 됩니다.
후발 대장주 제주반도체 지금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오셈, LTC, 테크윙 지금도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으니까 이 후발 대장주를 보고 이제 바닥에서 눌림 나온 종목 대응하면 됩니다. 그러면 거의 수익 줄 겁니다. 저번 주에 봤던 한양디지텍 이렇게 눌림이 나오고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주면 일단은 50%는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금요일날 7% 플러스 됐고 오늘 또 5% 플러스 됐으니까 10% 이상 오르면 50%는 꼭 챙겨야 됩니다. 해성 DS는 지금 5일선 약간 이탈했는데 상승 턴 할 겁니다. 해성 DS는 54,000원짜리지만 액면가가 5,000원이니까 그렇게 고가주가 아닙니다. 500원짜리로 하면 5,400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충분히 하방 경직성 보이고 있고 상승 추세 탔으니까 상승 나올 겁니다. 이런 종목은 그렇게 손실 볼 위험이 없습니다. 심텍도 오늘 상승이 나왔는데 충분히 눌림을 주고 이제 5일선 돌아가고 있습니다. 항상 단타 매매는 5일선 매매를 꼭 해야 됩니다. 항상 이렇게 5일선이 살아있는 종목을 매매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5일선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얘가 더 이렇게 상승해서 시작하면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분명히 눌림을 줄 겁니다. 내일 눌림을 준다면 절호의 기회로 봐야 됩니다. 네패스 아크도 충분히 수익을 주었습니다. 11%, 7% 이렇게 상승을 하면 50% 챙겨 놓으면 됩니다. 저번 주에 봤을 때는 여기에 있었습니다. 매커스는 상한가 치고 지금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이런 종목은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다섯 종목을 보면은 첫 번째가 하나머티리얼즈입니다. 이렇게 충분히 조정을 받고 다시 21선 후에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오늘 딱 음봉이 났는데 절호의 매수 기회로 보면 됩니다. 주식은 항상 100%가 없기 때문에 나름대로 손절라인 여기 전 저점 잡고 매매하면 됩니다. 지금 5일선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눌러주면 절호의 기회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5%, 10% 이렇게 상승을 하면 50%는 무조건 챙겨놓고 50%는 상황 보면서 매매하면 됩니다. 아마 이 전고점 돌파할 겁니다. 후발 대장주 보면 정말 무섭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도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종목이 SFA 반도체입니다. 이렇게 21선 이탈을 하고 21선 위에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5일선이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상승해서 시작하면 추격 매수 할 필요 없습니다. 분명히 또 눌림 줄 겁니다. 만약에 내일 눌림을 준다면 절호의 기회로 보시면 됩니다.
선두 주자를 보면 거의 바닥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종목이 ENF 테크놀로지입니다. 충분히 조정을 받고 21선 이탈을 했다가 다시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게 21선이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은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5일선을 돌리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도 눌림 주면 거의 수익 줄 겁니다. 만약에 갭상승이 나온다거나 바로 이렇게 상승하면 추격 매수 할 필요 없습니다. 분명히 눌림 줄 겁니다. 네 번째 종목이 DIT입니다. DIT를 보면 이렇게 조정을 받고 21선 후에 안착시켜 놓고 5일선을 돌리기 위해서 음봉이 났습니다. 내일 눌러주면 절호의 기회로 봐야 됩니다. 아마 이렇게 조정을 조금 받으면서 이 전고점 거의 돌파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 매매하면서 이런 경험 많이 했을 겁니다. 어느 정도 수익을 얻고 더 욕심을 부리다가 내려오는 경우를 많이 봤을 겁니다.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고 눌림이 나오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항상 수익을 주면 꼭 챙겨야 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이 퀠리타스 반도체입니다. 신규 종목인데 이렇게 급등을 하고 21선하고 이격이 있으니까 이격 좁히고 다시 21선 후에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이런 종목도 거의 수익 줄 겁니다. 지금 5일선이 여기 있습니다. 내일 상승해서 시작하면 조금 기다리고 눌림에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항상 이 5일선을 꼭 터치합니다. 이렇게 추격 매수하면 꼭 손실을 봅니다. 단타니까 손절을 하면은 또 다시 오르고 추격 매수하면 또 조정을 받고 그냥 보내주는 한이 있어도 추격 매수는 하지 말고 꼭 5일선 근처 눌림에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반도체 관련주는 주도주이기 때문에 항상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보면서 매수 타임 나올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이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고 항상 대장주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매매하면 됩니다. 대장주가 급락을 하는지 급등을 하는지 꼭 보고 매매하면 거의 90% 수익 줍니다. 혼자서 종목 선정이 안 되고 수익이 나지 않으면 큰 돈 아니니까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수익 얻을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항상 5일선 기억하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